아, 성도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은 어떻게 지내셨습니까? 요즘 날씨들이 좀 요수상하지요? 아, 무덥기도 하고, 어, 비도 많이 오고, 하지만 이제 무더위도 많이 지나가는 것 같습니다. 아, 무더위 속에서 열매들이 아름답게 결실을 하듯이 우리의 신앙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모습으로 아, 아름답게 익어가는 열매가 되었으면 참 좋겠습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은혜를 나눌 본문 말씀 구약 성경 시편 106편입니다. 시편 106편 13절부터 23절까지 봉독합니다. 시편 106편 13절부터 23절까지 봉독하겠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그가 행하신 일을 곧 잊어버리며 그의 가르치심을 가르침을 기다리지 아니하고 광야에서 욕심을 크게 내며 사막에서 하나님을 시험하였도다. 그러므로 여호와께서는 그들이 요구한 것을 그들에게 주셨을지라도 그들의 영혼은 쇠약하게 하셨도다. 그들이 진영에서 모세와 여호와의 거룩한 자 아론을 질투함에. 땅이 갈라져 다단을 삼키며 아비람의 당을 덮었고 불이 그들의 당에 붙음이여 화염이 악인들을 살랐도다. 그들이 호렙에서 송아지를 만들고 부어 만든 우상을 경배하여 자기 영광을 풀 먹는 소의 형상으로 바꾸었도다. 애굽에서 큰 일을 행하신 그의 구원자 하나님을 그들이 잊었나니 그는 카메 땅에서 기사와 홍해에서 놀랄 만한 일을 행하신 이시로다. 그러므로 여호와께서 그들을 멸하리라 하셨으나 그가 택하신 모세가 그 어려움 가운데에서 그의 앞에 서서 그의 노를 돌이켜 멸하시지 아니하게 하였도다. 아멘. 아, 여러분들은 화나는 일이 있으면 참으십니까? 확 화를 내십니까? 화를 참으면 얼마 정도 어느 정도 참을 수 있을 것 같습니까? 뭐 횟수로 따진다면 몇 번. 또 시간으로 따진다면 몇 시간 혹은 며칠 참을 수 있을 것 같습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에서 40년 동안 그러니까 애굽에서 나와서 가나안 땅에 들어가기까지 40년 동안 생활하면서 행했던 일들을 보면 거의 대부분이 하나님을 화나게 하는 일들이었습니다. 오늘 본문도 그런 내용 중에 한 부분인데 애굽에서 나올 수 있도록 해주신 이가 하나님이시지만 홍해를 앞에 두고 하나님을 원망하기 시작을 해서 광야의 모든 생활이 불평과 원망의 연속이었습니다. 물이 없다고 원망을 하고 먹을 것이 없다고 원망을 하고 고기가 먹고 싶다고 또 원망을 했고, 모세가 권위를 가지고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것이 불만이라고 항의를 하기도 하고, 금으로 송아지 형상을 만들어 이것이 하나님이라 함으로써 하나님을 진노하게 하기도 했고, 약속하신 가나안 땅을 눈앞에 두고는 그 땅에 살고 있는 원주민들이 가나안 사람들이 너무 강해서. 우리는 상대가 되지 않는다 생각하고 싸워보기도 전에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도 아니하고 원망하고 불평하고 하나님을 향해서 불만을 털어놓습니다. 40년 광야의 생활은 원망의 연속이었고 죄악의 연속이었습니다. 원망하는 것은 하나님을 믿지 않기 때문에 하나님의 약속을 신뢰하지 않으니까 원망하고 불평하는 것이었죠. 그러나 그런 원망과 불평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그들에게 만나를 끊어버리지 않으셨습니다. 아무리 불평을 해도, 아무리 원망을 해도 만나를 계속 내려주셨고, 물이 없다 불평을 하시면 반석에서 물이 나오게라도 하셔서 그들에게 식수를 공급해 주십니다. 낮에는 구름기둥으로 밤에는 불기둥으로 쉬지 아니하시고 하루도 빠짐없이 그들을 인도해 주셨습니다. "나 이제 모르겠다. 니들끼리 알아서 해라. 하고 떠나시지 않으셨어요." 기도할 때 들으셨고 응답해 주셨습니다. 죄악 속에 있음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사랑을 베푸시고 인도해 주신 하나님이 오늘 저와 여러분의 걸음도 또한 그렇게 인도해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나도 모르게 불평할 때도 있고 원망할 때도 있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하지 않으면서 내 욕심만 채워달라고 때를 쓸 때도 있지만 하나님의 약속을 신뢰하지 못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의심하고 그래서 그 말씀대로 순종하지 않는 그런 모습들을 많이 보여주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여전히 저와 여러분을 사랑하셔서 오늘도 말씀 가운데 인도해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변함없는 사랑으로 나를 붙들어 주시는 하나님의 그 크신 은혜, 그 사랑에 감사하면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들을 열심히 이루어가는 아름다운 자녀로 성숙해질 수 있도록 성장할 수 있도록 날마다 최선을 다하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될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변함없는 사랑과 놀라우신 은혜로 부족하고 연약한 저희들의 삶을 외면하지 아니하시고 끝까지 인도해 주시는 아버지 하나님 말씀을 따라 순종하지 못할 때도 많이 있지만 그러나 외면하지 않고 버리지 아니하시고 함께 하시면서 여전히 저희들의 걸음을 이끌어 주시고 마음과 뜻과 생각을 주관해 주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그 하나님의 사랑에 진심으로 감사하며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열매를 위해 날마다 최선을 다해 순종함으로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을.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 우리가 함께 통독할 하나님의 말씀, 구약성경 사무엘 하서입니다. 사무엘 하서. 사무엘이 중심이 되어서 사우를 왕으로 세우고 했던, 그리고 왕정국가가 시작되는 그런 모습들이 사무엘 상에 있는데, 이제 이 사무엘 하에서는 사울이 죽고 다윗이 이스라엘 나라를 다시 세워가면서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하는 왕이 어떻게 백성들을 이끌어가는지를 보여주는 것이 사무엘 하서입니다. 사무엘 하 1장부터 함께 통독하시겠습니다. 사울이 죽은 후에 다윗이 아말렉 사람을 쳐 죽이고 돌아와 다윗이 시글락에서 이틀을 머물더니 사흘째 되는 날에 한 사람이 사울의 진영에서 나왔는데 그의 옷은 찢어졌고 머리에는 흙이 있더라. 그가 다윗에게 나와 땅에 엎드려 절하에 다윗이 그에게 묻되 너는 어디서 왔느냐 하니 대답하되 이스라엘 진영에서 도망하여 왔나이다 하니라 다윗이 그에게 이르되 일이 어떻게 되었느냐 너는 내게 말하라. 그가 대답하되 군사가 전쟁 중에 도망하기도 하였고 물이 가운데에 엎드러져 죽은 자도 많았고 사울과 그의 아들 요나단도 죽었나이다 하는지라 다윗이 자기에게 알리는 청년에게 못되 사울과 그의 아들 요나단이 죽은 줄을 내가 어떻게 아느냐 그에게 알리는 청년이 이르되 내가 우연히 길보아 산에 올라가 보니 사울이 자기 창에 기대고 병거와 기병은 그를 급히 따르는데 사울이 뒤로 돌아 나를 보고 부르시기로 내가 대답하되 내가 여기 있나이다 한즉 내게 이르되 너는 누구냐 하시기로 내가 그에게 대답하되 나는 아말렉 사람이니이다 한즉 또 내게 이르시되 내 목숨이 아직 내게 완전히 있으므로 내가 고통 중에 있나니 청하건대 너는 내 곁에 서서 나를 죽이라 하시기로 그가 엎드러진 후에는 살수 없을 줄을 알고 살수 없을 줄을 내가 알고 그의 곁에 서서 죽이고. 그의 머리에 있는 왕관과 팔에 있는 고리를 벗겨서 내죽께로 가져왔나이다 하니라. 자, 이 사람이 하는 말이 사무엘 상 후반부에 있는 말씀과 비교해 볼때 거짓말이죠. 사울이 이방 민족들에게 죽임을 당하는 것이 싫어서 자기 스스로 칼에 엎드러져 목숨을 끊게 되고 병기 든 자도 같이 이제 옆에서 목숨을 끊었는데 이 사람은 이제 자기가 그 과정을 도와주었다라고 거짓말을 합니다. 아마도 다윗에게 상을 받으려고 칭찬을 듣기를 원했던 것 같습니다. 다윗이 사울의 모함 때문에 쫓겨났다라는 것을 알고 있는 사람의 이야기겠죠. 이에 다윗이 자기 옷을 잡아 찢음해 함께 있는 모든 사람도 그리하고 사울과 그의 아들 요나단과 여호와의 백성과 이스라엘 족속이 칼의 죽음으로 말미암아 저녁 때까지 슬퍼하여 울며 금식하니라. 다윗이 그 소식을 전한 청년에게 묻되 너는 어디 사람이냐 대답하되 나는 아말렉 사람 곧 외국인의 아들이니이다 하니 다윗이 그에게 이르되 내가 어찌하여 손을 들어 여호와의 기름 부음 받은 자 죽이기를 두려워하지 아니하였느냐 하고 다윗이 청년 중한 사람을 불러 이르되 가까이 가서 그를 죽이라 하며 그가 침에곧 죽으니라 다윗이 그에게 이르기를 내 피가 내 머리로 돌아갈지어다 내 입이 네게 대하여 증언하기를, 내가 여호와의 기름 부음 받은 자를 죽였노라 하민이라 하였더라. 다윗이 이 슬픈 노래로 사울과 그의 아들 요나단을 조상하고 명령하여 그것을 유다 족속에게 가르치라 하였으니 곧 활노래라. 야살의 책에 기록되었으되, 이스라엘아, 네영광의산 위에서 죽임을 당하였도다. 오호라 두 용사가 엎드러졌도다. 이 일을 가드에게도 알리지 말며, 아스글론 거리에도 전파하지 말지어다. 블레셋 사람들의 딸들이 즐거워할까? 할례받지 못한 자의 딸들이 개가를 부를까? 염려로다. 길보아 산들아, 너희 위에 이슬과 비가 내리지 아니하며 재물 낼 밭도 없을지어다. 거기서 두 용사의 방패가 버린바 되미니라. 곧 사울의 방패가 기름 부음을 받지 아니함 같이 되미로다. 죽은 자의 피에서 용사의 기름에서 요나단의 활이 뒤로 물러가지 아니하였으며, 사울의 칼이 헛되이 돌아오지 아니하였도다. 사울과 요나단이 생전에 사랑스럽고 아름다운 자이러니, 죽을 때에도 서로 떠나지 아니하였도다. 그들은 독수리보다 빠르고 사자보다 강하였도다. 이스라엘 딸들아, 사울을 슬퍼하여 울지어다. 그가 붉은 옷으로 너희에게 화려하게 입혔고, 금 놀이개를 너희 옷에 채웠도다. 오호라 두 용사가 전쟁 중에 엎드러졌도다. 요나단이 내산 위에서 죽임을 당하였도다. 내형 요나단이여 내가 그대를 내통함은 그대는 내게 심히 아름다움이라. 그대가 나를 사랑함이 기하여 이 여인의 사랑보다 더하였도다. 오호라 두 용사가 엎드러졌으며 싸우는 무기가 망하였도다 하였더라. 2장입니다. 그 후에 다윗이 여호와께 여쭈어하래 되 내가 유다한 성읍으로 올라가리이까 여호와께서 이러시되 올라가라. 다윗이 아르되 어디로 가리이까 이러시되 헤브론으로 갈지니라. 다윗이 그의 두 아내 이스라엘 여인 아히노암과 갈멜 사람 나발의 아내였던 아비가이를 데리고 그리로 올라갈 때에 또 자기와 함께한 추종자들과 그 그들의 가족들을 다윗이 다 데리고 올라가서 헤브론 각 성읍에 살게 하니라. 유다 사람들이 와서 거기서 다윗에게 기름을 부어 유다족 속의 왕으로 삼았더라. 어떤 사람이 다윗에게 말하여 이르되 사울을 장사한 사람은 길르앗 야베스 사람들이니이다 하며 다윗이 길르앗 야베스 사람들에게 전령들을 보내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가 너희 주 사울에게 이처럼 은혜를 베풀어 그를 장사하였으니 여호와께 복을 받을지어다 너희가 이 일을 하였으니 이제 여호와께서 은혜와 진리로 너희에게 베푸시기를 원하고 나도 이 선한 일을 너희에게 갚으리니 이제 너희는 손을 강하게 하고 담대히 할지어다 너희 주 사울이 죽었고 또 유다족석이 내게 기름을 부어 그들의 왕으로 삼았음이니라 하니라 사울의 군사령관 네리의 아들 아부넬리 이미 사울의 아들 이스보셋을 데리고 마하나이모로 건너가 길르앗과 아술과 이스라엘과 에브라임과 베냐민과 온 이스라엘의 왕으로 삼았더라 사울의 아들 이스보셋이 이스라엘 왕이 될 때에 나이가 40세이며 두해 동안 왕위에 있으니라 유다 족속은 다윗을 따르니 다윗이 헤브론에서 유다 족속의 왕이 된 날수는 7년 6개월이더라 그러니까 이스라엘 12지파 중에 다윗은 유다 지파를 중심으로 남쪽 예루살렘 쪽이 지역이 있는 그쪽에 이제 나라를 세워서 유다 나라의 왕이 되었고 사울의 아들 이스보셋을 왕으로 세운 군대장관 아브넬이 북쪽에 있는 집 다른 모든 지파들을 연합해서 나라를 세우고 이스라엘을 유지하고 있었고 이 나라가 두 개가 되어 있었다는 라 것이지요. 내리 아들 아브넬과 사울의 아들 이스보셋의 신복들은 마하나임에서 나와 기부원에 이르고 스루야의 아들 요압과 다윗의 신복들도 나와 기부원 못가에서 그들을 만나 함께 앉으니 이는 못 이쪽이요 그는 못 저쪽이라 그러니까 지금 이 사울의 아들을 중심으로 하는 나라와 다윗을 중심으로 하는 유다지파 사이에 전쟁이 일어난 겁니다. 아브넬이 요압에게 이르되 원하건대 청년들에게 일어나서 우리 앞에서 겨루게 하자 요압이 이르되 일어나게 하자하며 그들이 일어나 그 수대로 나아가니 베냐민과 사울의 아들 이스보셋의 편에 1 2명이요 다윗의 신복중에 1 2명이라 각기 상대방의 머리를 잡고 칼로 상대방의 옆구리를 찌르며 일제히 쓰러진지라 그러므로 그곳을 헬갓 하수림이라 일컬었으며 기브온에 있더라. 그날의 싸움이 심히 맹렬하더니 아브넬과 이스라엘 사람들이 다윗의 신복들 앞에서 패하니라. 그곳에 수르야의 세 아들 요압과 아비세와 아사헬이 있었는데 아사헬의 발은 들로로같이 빠르더라. 아사헬이 아브넬을 쫓아 달려가되 좌우로 치우치지 않고 아브넬의 뒤를 쫓으니. 아브넬이 뒤를 돌아보며 이르되 아사헬아, 너냐? 대답하되 나로라. 아브넬이 그에게 이르되 너는 왼쪽으로나 오른쪽으로나가서 청년 하나를 붙잡아 그의 군복을 빼앗으라 하되 아사헬이 그렇게 하기를 원하지 아니하고 그의 뒤를 쫓으매 아브넬이 다시 아사헬에게 이르되 너는 나 쫓기를 그치라. 내가 너를 쳐서 땅에 엎드러지게 할까닭이 무엇이냐? 그렇게 하면 내가 어떻게 네형 요압을 대면하겠느냐 하되 네, 그가 물러가기를 거절하에 아브넬이 창 뒤끝으로 그의 배를 찌르니 창이 그의 등을 꿰뚫고 나간지라 곧 그곳에 엎드러져 죽음에 아사헬이 엎드러져 죽은 곳에 이르는 자마다 머물러 섰더라. 요압과 아비세가 아브넬의 뒤를 쫓아 기부온 거친 땅에 길가. 기아 맞은 쪽 암마산에 이를 때에 해가 졌고, 베냐민 족속은 함께 모여 아브넬을 따라 한 무리를 이루고 작은 산 꼭대기에 섰더라. 아브넬이 요압에게 외쳐 이르되, 칼이 영원히 사람을 사랑, 상하겠느냐? 마침내 참혹한 일이 생길 줄을 알지 못하느냐? 내가 언제 무리에게 그의 형제 쫓기를 그치라 명, 명령하겠느냐? 요압이 이르되, 하나님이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내가 말하지 아니하였더라면, 우리가 무리가 아침에 각각 다 돌아갔을 것이요 그의 형제를 쫓지 아니하였으리라 하고 요압이 나팔을 불매 온 무리가 머물러 서고 다시는 이스라엘을 쫓아가지 아니하고 다시는 싸우지도 아니하니라 아브넬과 그의 부하들이 밤새도록 걸어서 아라바를 지나 요단을 건너 비드론 온 땅을 지나 마하나임에 이르니라 요압이 아브넬 쫓기를 그치고 돌아와 무리를 다 모으니 다윗의 신복 중에 19명과 아사헬이 없어졌으나 다윗의 신복들이 베냐민과 아브넬에게 속한 자들을 쳐서 360명을 죽였더라. 무리가 아사헬을 들어 올려 베들레헴에 있는 그의 조상 묘에 장사하고 요압과 그의 부하들이 밤새도록 걸어서 헤브론에 이른 때의 날이 밝았더라. 3장입니다. 사울의 집과 다윗의 집 사이에 전쟁이 오래매 다윗은 점점 강하여 가고 사울의 집은 점점 약하여 가니라. 동족간에 비극이 일어나고 있었던 것이죠. 다윗이 헤브론에서 아들들을 낳았되 마다들은 암논이라 이스라엘 여인 아히노암의 소생이요 둘째는 길르압이라 갈멜 사람 나발의 아내였던 아비가일의 소생이요 셋째는 압살롬이라 그술 왕 달메의 딸 마아가의 아들이요 넷째는 아도니아라 학깃의 아들이요 다섯째는 스바디아라 아비달의 아들이요 여섯째는 이드르함이라 다윗의 아내 에글라의 소생이니 이들이 이들은 다윗이 헤브론에서 낳은 자들 이더라 사울의 집과 다윗의 집 사이에 전쟁이 있는 동안에 아브넬이 사울의 집에서 점점 권세를 잡으니라 사울에게 첩이 있었으니 이름은 리스바요 아야의 딸이더라 이스보셋이 아브넬에게 이르되 내가 어찌하여 내 아버지의 첩과 통관하였느냐 하니 아브넬이 이스보셋의 말을 매우 분하게 여겨 이르되 내가 유다의 개머리냐 내가 오늘 당신의 아버지 사울의 집과 그의 형제와 그의 친구에게 은혜를 베풀어 당신을 다윗의 손에 내주지 아니하였거늘 당신이 오늘 이 여인에 관한 여인에게 관한 허물을 내게 돌리는도다 여호와께서 다윗에게 맹세하신 대로 내가 이루게 하지 아니하면 하나님이 아브넬에게 벌 위에 벌을 내리심이 마땅하니라 그러니까 하나님의 뜻대로 순종하는 것이 아니라 인간의 욕심을 가지고 왕의 자리에 올랐던 이스보셋, 그리고 그를 통해서 권력을 누리던 아브넬, 이 사람들이 욕심이 많아지니까 하나님이 뜻대로 순종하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결국은 내분이 일어나요. 욕심으로 하나님이 원하시는 대로 따르지 않으면 이러한 자기들 욕심이 충돌해서 결국 내분이 일어날 수밖에 없습니다. 그 맹세는 곧이 나라를... 사울의 집에서 다윗에게 옮겨서 그의 왕위를 단에서 부엘세배까지 이스라엘과 유다에게 세울 유다의 세울이라 하신 것이니라 하며 이스보셋이 아브넬을 두려워하여 감히 한 마디도 대답하지 못하니라 그 그러니까 아브넬이 군사를 군대를 장악하고 있으니까 이스보셋이 힘이 없는 거지요. 아브넬이 자기를 대신하여 전령들을 다윗에게 보내어 이르되 이 땅이 누구의 것이니까 또 이르되 당신은 나와 더불어 언약을 맺사이다 내 손이 당신을 도와 온 이스라엘이 당신에게 돌아가게 하리이다 하니 다윗이 이르되 좋다 내가 너와 언약을 맺거니와 내가 네게 한가지 일을 요구하노니 나를 보러 올 때에 우선 사울의 딸 미갈을 데리고 오라 그리하지 아니하면 내 얼굴을 보지 못하리라 하고 이 미갈이 누굽니까 다윗의 처음 아내였었죠 근데 사, 다윗이 사울을 피해서 망명생활을 하는 동안 다른 사람에게 아내로 주어졌는데 그 미가를 데려오라 라는 얘기입니다. 다윗이 사울의 아들 이스보셋에게 전령들을 보내 이르되 내처 미가를 내게로 돌리라. 그는 내가 전에 블레셋 사람의 포피 100개로 나와 정혼한 잔이라 하니 이스보셋이 사람을 보내 그의 남편 라이스의 아들 발디엘에게서 그를 빼앗아 오매, 그의 남편이 그와 함께 오두에 울며 바울임까지 따라왔더니 아부넬이 그에게 돌아가라, 함에 돌아가니라. 아부넬이 이스라엘 장로, 장로들에게 말하여 이르되, 너희가 여러 번 다윗을 너희의 임금으로 세우기를 구하였으니, 이제 그대로 하라. 여호와께서 이미 다윗에 대하여 말씀하시기를 내가 내종 다윗의 손으로 내 백성 이스라엘을 구원하여 블레셋 사람의 손과 모든 대적의 손에서 벗어나게 하리라 하셨음이니라 하고 아브넬이 또 베냐민 사람의 귀에 말하고 아브넬이 이스라엘과 베냐민의 온 집이 선하게 여기는 모든 것을 다윗의 귀에 말하려고 헤브론으로 가니라 아브넬이 부하 2 0 명과 더불어 해보론에 이르러 다윗에게 나아가니 다윗이 아브넬과 그와 함께 한 사람을 위하여 잔치를 배설하였더라. 아브넬이 다윗에게 말하되 내가 일어나가서 온 이스라엘 무리를 내주 왕의 앞에 모아 더불어 언약을 맺게 하고 마음에 원하시는 대로 모든 것을 다스리시게 하리이다 하니 이에 다윗이 아브넬을 보내매 그가 평안히 가니라 다윗의 신복들과 요압이 적군을 치고 크게 노력한 물건을 가지고 돌아오니 아브넬은 이미 보냄을 받아 평안히 갔고 다윗과 함께 헤브론에 있지 아니한 때라 요압 및 요압과 함께한 모든 군사가 돌아오매 어떤 사람이 요압에게 말하여 이르되 내리아들 아브넬이 왕에게 왔더니 왕이 보냄에 그가 평안히 갔나이다 하니 요압이 왕에게 나아가 이르되 어찌하심이니까 이아브넬이 왕에게 나왔거늘 어찌하여 그를 보내 잘 가게 하셨나이까 요압의 동생이 아브넬에게 목숨을 잃었지요. 왕도 아시려니와 내리아들 아브넬이 온 것은 왕을 속입니다. 그가 왕이 출입하는 것을 알고 왕이 하시는 모든 것을 알려하미니이다 하고 이에 요압이 다윗에게서 나와 전령들을 보내 아브넬을 쫓아가게 하였더니 시라 우물가에서 그를 데리고 돌아왔으나 다윗은 알지 못하였더라. 아브넬이 헤브론으로 돌아오에 요압이 더불어 조용히 말하려는 듯이 그를 데리고 성문 안으로 들어가 거기서 배를 찔러 죽이니 이는 자기의 동생 아사헬의 피로 말미암음이더라. 그 후에 다윗이 듣고 이르되 내리아들 아브넬의 피에 대하여 나와 내 나라는 여호와 앞에 영원히 무죄하니 그, 그 죄가 요압의 머리와 그의 아버지의 온 집으로 돌아갈지어다. 또 요압의 집에서 백탁 병자나 나병 환자나 지팡이를 의지하는 자나 칼에 죽는 자나 양식이 떨어진 자가 끊어지지 아니할지로다 하니라 요압과 그의 동생 아비세가 아브네를 죽인 것은 그가 기브온 전쟁에서 자기 동생 아사해를 죽인 까닭이었더라 다윗이 요압과 및 자기와 함께 있는 모든 백성에게 이르되 너희는 옷을 찢고 굵은 배를 띠고 아브네 앞에서 애도하라 하니라 다윗 왕이 상녀를 따라가 아브넬을 헤브론에 장사하고 아브넬의 무덤에서 왕이 소리를 높여 울고 백성도 다운니라 왕이 아브넬을 위하여 애가를 지어 이르되 아브넬의 죽음이 어찌하여 미련한 자의 죽음 같은고 네 손이 결박되지 아니하였고 네 발이 착고에 채이지 아니하였건을 불의한 자식의 앞에 엎드러진 같이 내가 엎드러졌도다하에온 백성이 다시 그를 슬퍼하여 운이라 석양의무 백성이 나와 다윗에게 음식을 원하니 다윗이 맹세하여 이르되 만일 내가 해지기 전에 떡이나 다른 모든 것을 맛보면 하나님이 내게 벌 위에 벌을 내리심이 마땅하니라하에온 백성이 보고 기뻐하며 왕이 무슨 일을 하든지 무리가 다 기뻐하므로 이 날에야 온 백성과 온 이스라엘이 네레 아들 아브네를 죽인 것이 왕이 한 것이 아닌 줄을 아니라. 왕이 그의 신복에게 이르되 오늘 이스라엘의 지도자요 큰 인물이 죽은 것을 알지 못하느냐 내가 기름 부음을 받은 왕이 되었으나 오늘 약하여서 스루야의 아들인 이 사람들을 제어하기가 너무 어려우니 여호와는 악행한 자에게 그 악한대로 갚으실지로다 하니라. 힘이 있는 사람이 그 힘을 하나님의 뜻대로 또 위탁받은 대로 사용하지 아니하고 자기 것인 것처럼 자기 마음대로 사용하기 시작하면 참큰 어려움들이 다가오게 됩니다. 온 나라가 힘들어지는 것이지요. 4장입니다. 사울의 아들 이스보셋은 아부넬이 헤브론, 헤브론에서 죽었다함을 듣고 손에 맥이 풀렸고 온 이스라엘이 놀라니라. 사울의 아들 이스보셋에게 군지휘관 두 사람이 있으니 한 사람의 이름은 비아요한 사람의 이름은 레갑이라. 베냐민족 속 부에로 사람 림몬의 아들들이더라. 부에롯도 베냐민 지파에 속하였으니 일찍이 부에롯 사람들이 기타임으로 도망하여 오늘까지 거기에 우거함이더라. 사울의 아들 요나단에게 다리 저는 아들 하나가 있었으니 이름은 무비보셋이라. 전에 사울과 요나단이 죽은 소식이 이스라엘에서 올 때에 그의 나이가 다섯 살이었는데 그 유모가 안고 도망할 때에 급히 도망하다가 아이가 떨어져 절게 되었더라. 브에롯 사람 림몬의 아들 레갑과 바하나가 길을 떠나 볕이 쬐 때쯤에 이스보셋의 집에 이르니 마침 그가 침상에서 낮잠을 자는지라 레갑과 그의 형제 바하나가 미를 가지러 온채 하고 집 가운데로 들어가서 그의 배를 찌르고 도망하였더라 그들이 집에 들어가서 이스보셋이 침실에서 침상 위에 누워 있는지라 그를 쳐죽이고 목을 베어. 그의 머리를 가지고 밤새도록 아라바 길로 가 헤브론에 이르러 다윗 왕에게 이스보셋의 머리를 드리며 아래되 왕의 생명을 해하려 하던 원수 사울의 아들 이스보셋의 머리가 여기 있나이다. 여호와께서 오늘 우리 주 되신 왕의 원수를 사울과 그의 자손에게 갚으셨나이다 하니 다윗이. 부에로사람 림몬의 아들 레갑과 그의 형제 바나에게 대답하여 그들에게 이르되 내 생명을 여러 환란 가운데서 건지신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전에 사람이 내게 알리기를 보라 사울이 죽었다 하며 그가 좋은 소식을 전하는 줄로 생각하였어도 내가 그를 잡아 시글락에서 죽여서 그것을 그 소식을 전한 가품으로 삼았거든. 하물며 악인이 의인을... 그의 집 침상 위에서 죽인 것이겠느냐. 그런즉 내가 악인의 피 흘린 죄를 너희에게 갚아서 너희를 이 땅에서 없이 하지 아니하겠느냐 하고 청년들에게 명령하며 곧 그들을 죽이고 수족을 베어 헤브론 못가에 달고 이스보셋의 머리를 가져다가 헤브론에서 아부넬의 무덤에 매장하였더라. 아멘 힘과 권력을 자기 욕심대로 사용하는 사람들 그 결말은 그리 좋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그들에게 평안을 허락하시지 않기 때문이지요. 오늘도 여러분 수고 많으셨습니다. 내일 또 정한 이 시간에 이 가정 예배를 통해서 여러분 모두 함께 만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내일 뵙겠습니다.